누가 애들을 그렇게 세게 물어? 어? 이모 이렇게 갖다 대면 어때? 이모 좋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, 좋다고. 미우야, 미쯔야. <laughs> 귀여워. 유야, 당황스러워? 응? 빨리 와, 이리 와. 미우 왜 얼었어? 이리 와. <laughs> 미우야, 미쯔야, 너 동생 왜 저러냐? 응? 미우야, 빨리 와. 오, 잘 걷는다.
권미호, 너 애들 또 물 거야? 오빠가 적당히 하라고 했지. 어? 어? 권미호, 그렇게 세게 물면 어떡해. 누가 애들을 그렇게 세게 물어? 어? 살살 물라고, 살살. 어? 살살해. 어? 미우, 또 세게 물어봐. 진짜 혼난다. 이리 와봐, 막내. 이리 와봐. 가봐, 이모한테. 이모가 세구나. 어? 또 물 거야? 해봐. 어? 좀 이렇게 갖다 대면 어때? 어? 이모 이렇게 갖다 대면 어때? 이모 좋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, 좋다고. 아주 그냥 이 새끼 이러면 어떨 거야? 또 으르렁 할 거야? 또 해. 으르렁. 어? 진짜 혼난다. 응? 그만하네, 오빠. 너 혼나는 거 아니야, 미쯔야. 미호 혼나는 거야. 응? 그만 혼낼까, 미호? 응? 뽀뽀. 그렇지. 야, 네가 좀 뭐라고 해라, 미호한테. 네 얘기들 그렇게 세게 무는데. 권미호, 이리 와. 이리 와, 권미호. 미호, 이리 와. 이리 와.